이동 빠르고 산이나 물로 튀면 엠리스도 못 따라오죠. 사정거리도 길어서. 아, 즐게하고 계시는구나, 브루르님. 저도 그래가지고 크랙이랑 지금 테이아 키웠는데, 아, 크랙이 아테우스보다 좋나요? 그러니까 그 진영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한 건데, 그러니까 크랙을 제가 한 이유는 오크니까 한 거죠. 오크 쪽이니까. 오크 쪽은 아처잖아요. 날아다니는 애가. 지금 그 아테우스 하시는 거면 휴먼이겠네. 휴먼은 아테우스지. 아, 사거리가 길어서 아예 치고 빠지기 용이다. 이런 식으로 좀 계획을 잘 세우셔야죠. 아, 나는 진영이 이거니까 얘를 키워야겠다. 전 오크 쪽에 이제 낭만이 있으니까 그걸 한 거고요. 일단 아처의 오크 진영은 공격력 삼 퍼센트도 있잖아. 물리 공격력. 그래서 좀 더 공격력에 치중한 세팅이다. 저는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물론 또 아테우스를 통해서 가면은 뭐 그래요. 테이아가 꼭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어, 어찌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릴리아 벨린을 일 군으로 쓰고 이 군으로 말디르에다가 <laughs> 뭐 테이아나 아테우스 써도 괜찮지 않을까. 저 엘프인데 라이더 공중은 없어서 테이아 오일일일 아테우스 안 될 것 같은데요. 괜찮나? 잠깐만. 자, 사실 아테우스는 제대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테이아는 그냥 서포터니까 크게 상관없을 거야. 괜찮을라나? 보통 아테우스 테이아는 마법사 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테우스 진짜 세요. 영웅 스킬 데미지 육백오십, 그레이피타 팔백 데미지. 이게 원거리라서 원거리 팔백이면 정말 좋긴 해요. 이게 보면 기병 얘네가, 아, 얘는 단일 대리 데미지가 아니구나. 보통 기병이 단일 데미지인데 이런 애들이 보면 천사백 데미지. 보통 반값이라 보면 되거든. 반값이면은 영웅 데미지라고 보면 되는데 확실히 개수가 좋긴 하네요. 아테우스가 오, 어, 팔백 데미지면은 나쁘지 않은 거고, 아, 일반 공격 발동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십 분노를 추가했다. 어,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십 분노. 그러면은 한 일반 공격 할 때마다 칠의 분노가 찬다라는 거거든. 그리고 이거 다 찍으면 육십이니까 어, 이거 괜찮네요. 분노 차는 거.
어, 괜찮네요. 일반 공격할 때마다 분노가 이십이 찬다는 것은 굉장하네요. 이십이 찬다. 백 퍼센트로 이십이 차는 건데, 그러면 다섯 번 치면은 어, 분노 백을 얻는 거니까 분노통 천 맞습니다. 천 맞는데 이거 오 레벨 찍으면은 삼십 확률로 육십이니까 꽤 많이 차는 거지, 이 정도. 에이치피 증가, 받는 치료 증가, 받는 치료 증가, 받는 전체 데미지 십 퍼센트 감소, 행동속도 증가, 행동속도 증가, 치료. 어? 야! 야, 이거 각성? 각성 나쁘지 않은데? 어, 반격딜 맞는 걸 다 치료하거든요. 야, 이거 좋은데요? 일반 공격 받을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일 회 치료. 아, 근데 십 초마다 일 회 발동이네. 나 이거 일반 공격 할 때마다인 줄 알았어. 어, 뭐야, 개사기인데. 십 초마다 일 회 발동. 사백 치료라. 음. 근데 이게 십 초마다 일 회 발동이라서 그냥 매 쿨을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마음은. 십 초마다 한 번씩 무조건 삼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십 초에 몇 번을 맞겠어? 열 번 이상 맞잖아. <clears throat> 치고 빠지기다. 요거에다가 지금 테이아가, 테이아는 쉴드로 알고 있거든요. 쉴드, 쉴드 데미지 증가. 공격력, 행군 속도 증가, 방어력 증가, 쉴드 획득 시 공격력 삼, 최대 십이 퍼센트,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 쉴드를 한 개 부여하며 데미지, 공속대 데미지. 음, 맞디라면 아테우스가 먼저 스킬 쓴다. 확실히 분노가 많이 차네요. 얘 재능 자체도 분노 세팅으로 맞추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쟤는 그러면은 다섯 대 백이니까 한 여덟 대 때릴 때 되면은 분노 쓰겠네요. 상대보다 이십 퍼센트 빠르게 쓰니까. 남들 다 열 대 때릴 때 쓸 때 얘는 여덟 대 때리고 쓴다. 분노 획득하는 게 아마 요거 아니구나. 여기 없네. 아테우스에는 분노 수급하는 재능을 아예 빼놨나 본데.